안녕하세요. 회세밥입니다. 오늘은 매출채권 factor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actoring이란 은행 등 금융기관이 기업의 외상매출금 받을 어음 등의 매출채권을 매입함으로써 자금을 공급하는 제도를 의미하는데요. 이 말만 들어서는 좀 알기가 어려우니까 다음 슬라이드를 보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3명의 경제주체가 있습니다. 매출채권을 보유한 회사가 있고 그 매출채권에 대해서 돈을 줘야 하는, 즉 매입채무를 보유한 회사가 있고, 그리고 이 중간에 은행이 존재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매출채권 보유회사가 물건을 판매해서 매입채무 보유회사로부터 매출채권을 회수합니다. 매출채권을 받을 권리를 보유하게 됩니다. 그러면 매출채권 보유회사는 이 매출채권을 양도를 하게 되죠. 은행에. 기다리게 되면 1,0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먼저 3개월 뒤에 받게 되니까 돈이 급하면 빨리 유동화를 해서 매출채권을 양도를 해서 현금을 보유하게 됩니다. 그러면 은행은 950만 원, 은행도 마진이 있어야 되니까 더 작은 금액인 950만 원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3개월 뒤에 매입채무 보유회사는 대금을 은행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이때는 1,000만 원을 다 받게 되겠죠. 다 주게 되겠죠. 그 은행은 50만 원의 마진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거래를 크게 케이스 1 매각 거래와 케이스 2 차입 거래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케이스 1을 알아보면 매출 채권을 은행에 매각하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재무상태표에서 매출채권 없애고 선이자, 아까 그 50만원은 손익계산서에서 매출채권 매각 손실로 처리합니다. 이에 반해 차입거래는 매출채권을 담보로 돈을 빌린 것으로 간주하는 겁니다. 즉 매출채권이 그대로 남고 선이자는 이자 비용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각각의 회계 처리가 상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매각거래와 차입거래를 나누는 기준은 뭘까요? 매각거래로 인정되는 경우는 양도자가 금융자산의 소유에 따른 위험과 보상의 대부분을 이전하는 경우에 매각거래로 인정되는 것입니다. 즉 예를 들어보면 아까 앞선 경우의 경우 매출채권을 보유한 회사가 은행에 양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매입채무를 가지고 보유한 회사가 은행에 돈을 못 주게 되었을 때 여전히 이 회사가 매출채권 보유회사 은행에 그 매입 채무가 보유한 회사가 못 준 돈을 갚아야 될 의무가 존재한다면 소유에 따른 보상과 위험이 대부분 이전되었다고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즉, 더 이상 물건을 팔고는 이제는 그 모든 위험과 보상은 은행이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하나의 예가 있을 것이고요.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매각거래로 인정되는지 차입거래가 인정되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즉, 매각거래로 인정되기가 더 어려운 것입니다. 먼저 매각거래의 회계 처리를 알아보면 매출채권 매출로 이제 매출을 반영하고, 그러면 그 회사는 이제 돈이 급해서 매출 채권을 매각을 하면 다음과 같이 더 적은 금액 50만원 적은 금액이 현금으로 입금되고 매출채권 매각 손실 50만원을 반영하게 됩니다. 손익계산서에. 그러면 이러한 거래를 재무상태표에서 알아보면 매출채권이 제거되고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단순한 현금만 남는 거래가 됩니다. 즉, 부채 비율은 상대적으로 뒤에 나오는 차입거래보다 좋게 되는 것입니다. 일단 이거는 뒤에를 보셔야 이해가 됩니다. 케이스 2는 차입거래인데요. 동일하게 매출이 발생하고 현금과 현금이 들어오는 건 똑같습니다. 950만원. 하지만 아까 앞서 말했던 매각에 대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단기 차입금으로 인식되고 그 차액의 경우 은행이 가져가는 마진은 이자 비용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매출 채권이 회수가 될 때 단기 차입금을 처리하고 제거하고 매출 채권도 동시에 제거해서 장부에서 없애주는 것입니다. 최종적인 결과물은 현금이 950만이 남는다는 게 동일하겠죠. 하지만 최초 양도 또는 차입하는 그 시기에 재무상태표는 다음과 같이 현금 950만원에 매출채권 1천만원, 단기차입금 1천만원, 이것이 공존하기 때문에 부채 비율은 다음과 같이 배드, 즉 나쁘게 되는 것입니다. 자산 부채가 동시에 과대 계상되기 때문이죠. 앞선 사례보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